그 다음에 팔, 양유 취사하야, 취하고 버림으로 말미암아 소이 불여, 소이 불여라, 그 까닭에 여여하지 못하도다. <laughs> 취하고 버려, 취하고 버려. 이걸 취사라고 말하잖아요. 양유 취사하야, 취하고 버림으로 말미암아서. 그럼으로 인해서 뭐예요? 그 까닭에 여여하지 못하다. 여여가 뭡니까? 청정한 이 자리가 여여잖아요. 그러니까 여여한 경지는 뭡니까? 지금 제 얘기를 듣고 있는 가운데도 한결같은 게 여여한 거예요. 취할 때도 한결같은 거, 버릴 때도 한결같은 거, 그게 여여예요. 그런데 여기에는 이제 취사를 하면 여여하지 못하다고 설명을 했잖아요. 그런데 사실은 알고 보면 취하고 사하는 것과 관계없이 여여해요. 그러니까 이제 이러한 설명들이 다예요. 사실은 계속 반복인데, 근데 이게 제가 볼 때는 조금 미진한 느낌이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취하고 사할 때도 여여하거든요. 취사하면은 여여하지 못한 게 아니거든요. <laughs> 근데 우리 원불교적으로 불생불멸과 인과보응이 서로 바탕에서 한 뚜렷한 기틀을 지었도다. 이제 이걸 분명하게 자각하면 이게 약간 좀 음, 치우친 설명이라는 느낌이 이제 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하면서도 계속 찝찝하다고. 왜 이걸, 이것과 이걸 구분해서 한쪽은 취하고 한쪽은 버렸을까? 출세간법은 취하고 세간법은 왜 버릴까? 이제 이런 생각이 자꾸 드는 거지. 사실은 불법은 세간법도 버리지 않고 출세간법도 버리지 않아야, 양면을 다 버리지 않아야 그것이 사실은 원만한 것이고 대승의 길인데, 조사서는 철저하게 세간법은 버리고 출세간법을 취하고 있어요. 예. 그 실제 경지를 이렇게 딱 취하는 걸 보면, 왜냐하면 계속 구분하잖아요. 언어상에서도 계속 구분하잖아요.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구분해요. 근데 사실은 경지는 그렇지 않죠. 절대. 그러니까 여기에서 드러나고자 하는 것의 본질만 알면 돼요, 우리는. 아, 삼조 승찬대사가 무엇을 말하고 싶구나. 이때의 신심이라는 것은 무엇이구나. 뭘 드러내려고 자꾸 이런 말을 하는구나라고 하는 그것만 분명하게 자각하면 돼요. 예. 근데 사실은 재밌는 건 뭐냐면, 이걸 설명하시는 많은 분들이 이걸 불생불멸의 경지로 이해를 못해요. 모든 언어를 다 인과적 관점으로 설명을 해요. 인과적 관점으로. 그러니까 설명하는 거 보면은 답답하죠. 왜냐하면 처음부터 끝까지 설명을 해도 본질은 하나도 안 드러나. <laughs> 설명은 무성해. 막 현상론을 다 끄집어 와가지고 설명을 해. 사실은 현상론을 다 배제한 게 신심명이거든요. 근데 현상론을 다 가져와서 설명을 해, 신심명을. 그러니까 설명이 장황해도 핵심은 하나도 안 드러나. 그러니까 그렇게 설명이 되면은 그러면 이건 상당히 문제가 있는 거예요. 그러면 조사선을 너무 모르는 설명이 되는 거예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어떤 경전이든지 항상 마찬가지지만 지금 이 선, 선명하게 잊을 수 없게 분명하게 자각되고 있는 이 두렷한 이 자리, 청정한 이 자리를 항상 지금 목전에 그대로 드러낸 상태로 글을 읽어야 돼요. 원불교에서는 이러한 표현을 보고 일원상을 수행의 표본으로 삼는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수행의 표본을 삼아서 달을 가리키는 손가락을 읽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이 이 언어적 손가락이 청정한 이 자리하고 하나 그, 어, 저게 뭐야, 이 굴절됨 없이 그대로 이어지는 겁니다. 예. 자, 그 다음에 그죠? 취하고 버림으로 말미암아 그 까닭에 여여하지 못하다. 이해가 되시죠? 예, 그러니까 취사를 하게 되면 여여함을 놓친다. 사실은 우리가 신심은, 신심의 경지는 여여한 것인데 취사하기 때문에 여여함을 놓친다. 신심을 놓친다. 이런 말이죠. 그래서 신심을 명하기 위해서는, 신심을 떠나지 않기 위해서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취사 간택하는 그 자리를, 그 마음을 떠나야 한다. 지금 이 말이죠. 취하고 사하는 데서는 절대 얻을 수 없다. 그래서 법도 취하지 마라. 그래서 부처를 만나면 부처를 죽이고 조사를 만나면 조사도 죽여라. 부처도 취하지 말고 조사도 취하지 말아라. 그런데 하물며 중생을 취할까? 하물며 감정을 취할까? 하물며 생각을 취할까? 하물며 깨달음을 취할까? 어떤 것도 취하지 마라. 그걸 취하지 않아야 여여한 거다. 이렇게 말하는 거야. 여여. 많이 쓰는 말이에요. 기억하십시오. 자, 그 다음에 아홉 번째, 막축 유연하고 세간의 인연도 따라가지 말고 출세간의 법도 어, 물, 물주공인하라. 출세간의 법에도 머물지 마라. 그죠? 막축 유연하고 물주공인하라. 세간의 인연도 따라가지 말고. 세간의 인연은 뭐예요? 연기가, 연기법이 다 세간의 인연이에요. 연에서 일어나는 것들, 우리의 감정이나 판단이나 뭐 뭐 뭐 뭐 이런 것들 다 세간법이에요. 세간법. 그런데 출세간의 법에도 머물지 말라 이렇게 돼 있거든요.
공에도 출세간의 법에도 머물지 마라. 이렇게 됐으면은 출세간의 법에 머물렀다는 건 뭐예요? 여기서는 이제 공이라고 되어 있는데 우리가 보세요. 출세간법이라고 하는 것도 사실은 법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법, 예를 들면 세간에서 세간법이라고 하는 것은 이러이러하고 출세간법은 이러이러해 설명하잖아요. 그러면 진짜 출세간법을 만났으면은 출세간법을 버릴 필요가 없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출세간법은 뭡니까? 깨달았다, 깨달음이라고 하는 것, 깨달음은 이렇게 된다고 하는 것, 깨달음은 어떻게 얻는다고 하는 것, 이런 모든 방법론을 말하는 거예요. 이게 다 출세간법이야. 세간에서 복 얻는 거, 야, 세간, 세간에서는 인과의, 인과, 그 인과 속에서 그냥 그 뭐, 그 뭐, 순경과 역경 속에서 찌그락 뽕짝 하면서 그냥 복 짓고 죄 짓고 하면서 살아가는데, 이게 세간법이라면 이것을 떠나서 열반의 경지로 가야 돼. 어? 해탈의 경지로 가야 돼. 깨달음의 경지를 얻어야 돼. 이런 방법을 통해야 돼. 깨달음은 이런 것이야. 이렇게 되면 이런 경지가 나타나. 다 불법이에요, 그게. 근데 그 두 가지를 다 버려야 돼. 그러니까 부처를 만나면 부처도 죽이라. 그러니까 부처를 죽이라니까 진짜 부처를 죽이라 그런 얘기가 아니고, 내 마음의 불법에 대한 어떠한 편견, 어떠한 분별성과 주착심도 갖지 마라, 이런 말이에요. 이해가 잘 되시죠? 그러니까는 세간의 인연도 따라가지 말고 출세간법에도 머물지 않으면 뭡니까? 그러면 어떤 경지입니까? 세간의 인연도 따라가지 않으면서 출세간에도 머물지 않으면 그러면 어떤 경지입니까? 청정하죠. 바로 이거예요. 지금 제 얘기를 듣고 있는 바로 이거. 저를 보고 있는 바로 이거. 오늘 하루를 살면서 숨 쉬고 밥 먹고 뭐하고 뭐하고 했던 바로 그 자리. 그 당처. 그거예요. 그게 세간도 따르지 않고 출세간에도 머물지 않는 자리예요. 됐습니까? 또 넘어가겠습니다. 십. 일종 평회하면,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민연 자진이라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한 가지를 바로 지낸다. 한, 여기는 이제 일종이라고 되어 있는데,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뭐예요? 그 한 가지를 바로 지냈다는 게 일종 평회한 게 뭐예요? 청정한 자리예요. 그게 일종 평회예요. 한 가지를 바로 지녔어요, 여러분. 여러분 그 한 가지 떠나고 살아본 적이 없어요. 모든 부처도 그 자리고 중생도 그 하나로 살아요. 모든 인류가 다 그 자리뿐이에요. 만법이 그 한 자리뿐이에요. 그게 일종 평회예요. 그렇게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하리라. 무엇이 사자, 무엇이 사라져요?
모든 분별 망상이 사라지는 거죠. 오직 이 자리만 남고 나머지는 없어. 이게 한 가지를 바로 지니면 사라져 저절로 다 하는 거예요. 됐습니까? 청정하십니까? 예, 그 경지가 지금도 청정한데 이 소리를 듣고 분별하잖아요. 이 소리를 듣고 분별하고 이게 공존하고 있으면서도 그 자리는 떠나지 않잖아요. 그게 일종 평해고 한 가지를 바로 지닌 것이고 사라져서 저절로 다 하는 경지예요. 이게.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십일. 지동 귀지하면 움직임을 그쳐서 그 그침에 돌아가면 지갱 미동하나니 그 그침이 다시 큰 움직임이 되나니. <clears throat> 자, 보세요. 움직임을 그치면, 움직임을 그치고 그 그침에 돌아간다. 뭐예요? 여러분 지금 소리, 소리를 듣잖아요. 이게 움직임이잖아요. 뭘 보고 뭘 말하고 듣고 여러분이 이제 하루를 살아가면서 육근을 쓰고 살았단 말이에요. 그게 다 뭐예요? 따지고 보면 움직임이란 말이에요. 근데 그 움직임이 그친 그 경지는 어떻게 생겼습니까? 청정하잖아요. 그죠? 그게 바로 지동귀지예요. 움직임을 그치고 그친 그 자리에 돌아간 거예요. 그러니까 청정한 거예요. 예. 그 다음에 지갱미동이라 그침이 다시 큰 움직임이 된다. 그 그쳐있는 그 자리가 보고 듣고 말하고 생각하고 육근을 다해. 그죠? 그게 뭐예요? 그게 그침이 다시 큰 움직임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자리는 무정, 무동. 그렇게 돼 있죠. 무정, 무동. 움직임도 아니고 또 고요함도 아니에요. 그러니까는 그 자리는 움직임이 그쳐 그침에 돌아가면 그 그침은 다시 큰 움직임이 된다. 그러니까 번뇌 없는 그 자리는 그친 자리이면서 움직이는 자리다. 그죠? 예. 됐습니까? 이제 그러면서 이제 그 이제 이런 것들을 설명할 때 이제 또 누굽니까? 이 이것을 갖다가 이제 강설을 하신 어, 성철 스님은 이제 이러한 개념을 이제 많이 이제 뒤쪽으로 가니까 많이 이제 쓰던데, 쌍차 쌍조, 차조동시 이제 이런 말을 많이 써요. 쌍차 쌍조라는 것은 쌍으로 끊는다. 그리고 쌍으로 비친다. 이거예요. 그 양변을 끊는 거예요. 이것과 이것의 대대 관계를 다 끊는 거예요. 그게 쌍차예요. 근데 끊는 그 자리에서 뭐예요? 쌍조. 끊어진 그 양변을 다 비추고 있는 거예요. 근데 보세요. 제 소리가 들리세요?
이거 끊어진 자리에서 드러내고 있죠. 여러분 말하는 그 자리가 차와 조가 동시에 있는 자리예요. 그 끊어진, 끊어졌으면서 비춘단 말이에요. 그게 동시에 있다고. 지금 저를 보잖아요. 보잖아요. 끊어졌죠. 그런데 이렇게 드러내죠. 이걸 보고 차조 동시, 쌍차 쌍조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이제 그런데 이제 여러분도 이제 이 책을 읽다 보면 차조 동시에 대한 설명을 보실 거예요. 근데 보시는데 약간 요렇게 <laughs> 예, 그러니까 이 성철 스님의 본래 의도가 이제 그런 건지는 모르겠지만은 아마 이걸 해석을 할 때, 아, 좀 약간 좀 해석, 이걸 갖다가 이제 그, 그걸 이렇게 옮길 때 그것이 충분히 반영이 되지 않아서 그런 게 아닐까. 뭐 성철 스님의 견해가 잘못돼서 그런 것은 아닐 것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차조동시라는 것은 뭐냐면 이 청정한 이 자리, 불생불멸의 경지가 끊어짐과 비춤이 항상 동시에 드러나 있는 자리다. 이 말입니다. 이해가 잘 되십니까? 오름과 그름. 이 자리는 오름과 그름의 쌍차, 양변이 다 끊어져 있잖아요. 이로움과 해로움, 양변이 끊어져 있잖아요. 이것과 저것, 나와 너, 이것이 다 끊어져 있잖아요. 양변이 끊어져 있어요. 쌍차. 그런데 그 두 가지를 또 여의지 않고 다 드러내고 있어요. 쌍조예요. 됐습니까? 네, 그러니까 그런 식의 설명을 어, 이 해설에는 많이 붙어 있어요. 네, 그러니까 나중에 읽을 때 그 제가 지금 설명드린 이 쌍차 쌍조가 어떤 의미인지를 잘 판단하셔가지고 어, 읽을 때 혼선이 없게 잘 읽으시길 바랍니다. 그런 의미에서 제가 또 설명을 드린 거예요. 자, 그 다음에 볼게요. 십이. 유, 유체양변이라. 오직 양변에 머물러 있거니 영지 일종가 어찌 한 가지, 한 가지임을 알 건가. 보세요. 양변에 머물러 있다면 하나를 하나인 줄을 몰라요. 그 예를 들면은 움직임이나 또는 그침, 고요함이나 요란함, 이것과 저것, 옳음과 그름, 이 감정과 저 감정, 순경과 역경, 이렇게 양변에 머물러 있으면 무엇을 모르느냐? 한 가지를 몰라요. 그게 뭐겠어요? 뭘 모른다는 거죠? 그 한 가지는 뭐예요? 청정한 이 자리죠. 예, 그죠, 그죠. 청정한 이 자리. 그걸 몰라요. <laughs> 예, 그러니까는 철저하게 이거의 반복이라고 제가 또 말씀을 드리죠. 이 논리구조의 반복입니다. 이 논리구조의 반복. 예. 이것도 됐죠, 그러면. 그 다음에 십삼. 일종 불통하면 일종불통, 한 가지에 통하지 못하면 양처 실공이니 양쪽 다 공덕을 잃으리니. 그러니까 한 가지에 통하지 못했다. 어떤 걸 통하지 못했다. 그 한 가지에 통하지 못한 것은 지금 청정한 이 한 자리를 통하지 못한 거예요. 여러분은 분명히 자각하고 계시죠? 이걸 통하지 못하면, 지금 이 소리를 듣고 있는 그 자리를 통하지 못하면, 그러면 공덕을 다 잃어. 양쪽 공덕을 다 잃어요. 그러니까 뭐냐면 이쪽을 취하면 이걸 잃어버리고, 이쪽을 취하면 이걸 잃어버려. 때로는 이걸 취하면 저걸 잃어버리고, 저걸 취하면 이걸 잃어버려. 그런데 청정한 이 자리 한 자리를 하면은 두 개가 다 한 자리에서 드러나요. 이해가 잘 되십니까? 그 말이? 그래서 한 가지에 통하면 양쪽 다 공덕을 잃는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인과적으로 옳음과 그름, 이로움과 해로움, 십이이해의 문제를 우리가 당했을 때 근원이 청정하지 못하면, 불생불멸은 경지를 깨치지 못한 상태에서 십이이해에 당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십이해를 다 잃어버려요. 그러니까 근원이 분명해야 돼요. 옳음도 이 자리에서 세워야 돼. 그르다고 말할 때도 이 자리에서 세워야 되고, 이로움도 이 자리에서 근원돼야 되고, 해로움도 이 자리에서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이, 이 자리를 놓쳐버리면 십이해 어떤 걸 선택해도 다 잃어버려요. 이해가 잘 되십니까? 예. 그래서 한 가지에 통하지 못하면 양쪽 다 공덕을 잃으리니. 그 다음에 십사. 견유 몰유요. 있음을 버리면 있음에 빠지고, 종공 배공이라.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지느니라. 있음을 버리면 어디에 빠져요? 있음에 빠져요. 있음에 빠져 있으니까 있음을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번뇌에 빠져 있으니까 번뇌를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고통에 빠져 있으니까 고통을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그 말 이해되시죠? 그러니까 있음을 버리면 있음에 빠져요. 그리고 공함을 따르면 공함을 등져요. 우리가 공하다고 하는 것, 그러니까 있음과 없음을 얘기하는 거죠. 공이라고 하는 건 텅 빈 것을 쫓아가. 아, 있음을 쫓으면 안 돼. 좋은 걸 따지면 좋은 거에 빠지고, 안 좋은 거 쫓으면 안 좋은 거에 빠져. 그러니까 있음이라고 하는 건 이제 좋다 안 좋다 양변을 다 있음이라고 얘기하니까 그걸, 그래서 그거 없음을 찾았네? 그러면 또 다시 어때요?
공을 또 등지는 거예요. 왜냐하면 없음을 찾은 것 자체가 있음을 쫓은 거하고 같은 거거든요. 그러니까 있음을 쫓았어. 있음이라고 하는 것은 어때요? 옳은 거, 그른 거, 이로운 거, 해로운 거, 행복한 거, 불행한 거, 순경과 역경, 그 있음을 갖다가 계속 버리려고 했어. 예를 들면 버리려고 한다는 건 뭘, 뭘, 뭐, 그걸 버려서 뭘 얻겠다는 거예요. 공을 얻으려고. 근데 공을 얻으려고 그걸 버렸기 때문에 그 있음에 빠진 것이고, 또 그것을 버렸다고 하는 것 자체가 실제로 버릴 수 없는 자리를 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면 버림으로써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한 거예요. 이 자리는 버림으로써 얻을 수 있는 자리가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공함을 따르면 진짜 공은 놓쳐버리는 거예요. 그걸 등져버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버림으로써는 이 공을 못 만나요. 진짜 공을 못 만난다고. 예. 그 말 이해되시죠? 아, 뭐 수준이 높아. 이거 공부할 필요도 없어. 여기 계신 분들은 정말. <laughs> 강의해야 돼? 우리 공부 그만해야 되는 거 아니야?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 너무 잘 알아, 다들. <laughs> 자, 볼게요. 십오. 다언 다려하면 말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다언 다려 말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전불상응이요 더욱더 상응치 못하며. 그러니까 생각 많이 하고 말 많이 하면 진리하고는 어때요? 점점점 멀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말, 말 떠나라고 얘기하잖아요. 말로는 깨달음 얻을 수 없다 이런 말 계속 하잖아요. 믿지를 않아. 그래도 믿지를 않아. 네. 신분의성만 지극하면은 삼대력을 얻을 수 있다. 신분의성의 열쇠를 가지고 삼대력을 얻는다고 그렇게 대종사께서 말씀하셔도 믿질 않아. 아니지. 박사학위도 받아야 되지. 경전도 막 딸딸 외워야 되고, 어? 일기도 잘 써야 되고, 좌선도 겁나 열심히 해야 되고, 물론 다 중요해요. 하지 말라는 건 아니야. 대종사님은 다 하라 그랬어. <laughs> 다 하라 그랬어. 대종사님은. 하나도 하지 말라고 하지 않아. 다 하라고 얘기했어. 하지만 그것만 갖고 안 된다니까. 그것만 <laughs> 갖고는 안 돼. 신분의성이 지극해야 돼요. 신분의성이 지극해야 돼. 물론 신분의성만 지극해도 안 돼. 선지자가 있어야 돼.
실제로. 자기 혼자 신분의성 있다고 해서 그 깨닫고 그러진 않아. 내가 보면. 그러니까는 그것은 전제는, 신분의성의 전제는 항상 그 먼저 이끌어줄 그 우리로 따지면 항마 이상의 도인이 있어야만 돼. 그, 그 사람이 실제로 있을 때 신분의성이 지극하면 누구나 깨달아요. 저는 그렇게 봐요. 경전만 갖고는 어려워. 신분의성 있다고 경전 보고 깨달을 수 없어. 어, <laughs> 그거, 그거, 그런 건 아닐 거야. 그건. 네. 그러니까 여타 다른 것을 다 배제하고 신분의성만 이런 말은 아닐 거예요. 그런 말은 아닐 거예요. 자, 그래서 말이 많고 생각이 많으면 다연, 다, 다언 다려하면 더욱더 상응치 못한다. 그죠? 생각에, 생각과 생각을 옮겨 다닐 뿐이지. 그렇지 않아요? 말과 말을 옮겨 다닐 뿐이지. 그러면 결국 인과의 세계 안에서 훌륭하고 부족할 뿐이지. 이 자리는 아니잖아. 이 자리는 아니잖아요. 자, 그 다음에 십육. 절언 절여하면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지면 무처 불통이라. 통하지 않는 곳 없느니라. 저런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지면 통하지 않는 곳이 없다. 보세요. 보세요. 말과 생각은, 말과 생각은 한계 지워진 거잖아요. 말은 개념 지워지고 한계 지워지고 생각도 한계 지워진단 말이에요. 그러나 이것을 내려놓으면 청정해요. 이것은 한량이 없어요. 말할 때도 이 자리고 생각할 때도 이 자리예요. 이 말을 해도 이 자리고 생각, 저 생각을 하고 이 생각을 해도 이 자리예요. 그래서 대종사께서 뭐라고 그랬어요? 이 자리는 쓰임이 없다. 아니, 이, 이 쓰임이 다함이 없다. 하지만 세상에 어떤 학문이라도 그것은 쓰는 데에 들어가서는 한계가 있다. 이 자리는 쓰는 데 한계가 없다. 도학 공부는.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그 대종경 법문에 나오는 얘기죠. 그러니까는 생각해 보세요. 수학을 배우면 수학의 한계, 거기까지만, 그 배움은 거기까지잖아요. 빨래 잘하면 빨래, 운동 잘하면 운동, 미술 잘하면 미술, 음악 잘하면 음악이에요. 그러나 그 음악이 다른 곳에 쓰이진 않아. 빨래 잘하는 게 다른 곳에 쓰이지는 않아. 한계가 분명히 지워진다고. 개념도 마찬가지예요. 내가 한국어를 잘한다고 영어를 잘할 수는 없어. 중국어를 잘한다고 일본어를 잘할 수는 없는 거야. 뭔 말인지 아시죠? 그곳과 이곳은 별개의 거예요. 세상의 모든 생각과 그 다음에 모든 언어는 다 그 나름대로 한계 주어진 것들이에요. 그래서 이걸 넘나들 수 없어요.
그러나 그 모든 것을 환히 알고 쓰는 자리는 오직 이 자리뿐이에요. 이 자리는 빨래할 때도 쓰고 그림 그릴 때도 쓰고 잘할 때도 쓰고 못할 때도 써요. 그러니까 이 자리는 한계가 없어요. 그러니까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진 그 자리는 어디예요? 청정한 이 자리예요. 이것은 통하지 않는 게 없어요. 말이 끊어지고 생각이 끊어진 이 자리는 볼 때도 이 자리, 들을 때도 이 자리, 말할 때도 이 자리, 생각할 때도 이 자리, 느낄 때도 이 자리. 그래서 이 자리는 통하지 않는 곳이 없어요. 됐습니까? 자, 그 다음에 십칠. 귀근 득지요. 근본으로 돌아가면 뜻을 얻고 수조 실종이니 비춤을 따르면 종취를 잃느니. 근본으로 돌아가면 뜻을 얻어요. 우리가 이제 뭐 예를 들면 종지가 뭐냐, 원불교의 종지가 뭐냐 그러면 일원상이라고 얘기하잖아요. 그래서 그게 뜻이에요, 뜻. 그래서 우리가 종지를 얻었다. 종지가 무엇이냐 그러면 일원상짜리를 말하는 거예요. 그래서 뜻이라고 하는 것은 깨달은 경지를 말하는 거예요. 이럴 때는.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러니까 뜻이라고 하면 우리 생각이 흘러가는 곳만 뜻이 아니에요. 그러면 우리는 이제 생각이 어떤 생각이 굳어진 형태를 뜻이라고 우리가 이해하고 있는데 그것이 어떻게 쓰였냐의 용례에 따라서 다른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뜻은 뭡니까? 종지라고 할 때 그 지는, 그 뜻은 또 여기서 얘기하는 것처럼 득지 할 때 그 지는 뭡니까? 깨달은 경지예요. 그래서 지금 청정하십니까? 그게 뜻이에요. 그래서 뜻을 얻은 거예요. 득지. 뜻을 얻었다면 어떤 겁니까? 뜻을 얻었다는 게 그 청정한 이 자리를 얻었다. 그게 득지. 근본으로 돌아간다. 귀근. 근본이 어딥니까? 우주만유의 본원자리가 근본이잖아요. 보는, 보면, 보는 거의 근본은 이 자리, 듣는 거의 근본은 이 자리. 그러니까 하늘은 보여지잖아요. 하늘이, 하늘이라고 하는 것 개념으로 존재하든, 그것이 위대한 것이라고 생각으로 존재하든, 그것이 눈으로 보여가지고 저렇게 파랗게 존재하든, 어떤 개념으로 무슨 하늘에 무슨 위력이 있다고 글자로 존재하든, 그거 전부 다 드러난 것이라면 근본은 어딥니까? 청정한 자리잖아요. 하늘의 근본은 청정한 자리요. 땅의 근본도 청정한 자리고. 그게 귀근, 근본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모든 생각이라든가 언어의 근본은 어디예요? 청정한 그 자리예요. 그 자리를 얻으면 득지, 뜻을 얻은 거예요.
귀근 득지 아시겠죠? 그 여러분 귀근 근본은 어디로 돌아갈 거예요? 항상? 그 자리로 돌아갈 거예요? 밥 먹을 때도 맛있는 거에 돌아가면 돼요? 안 돼요? 맛있고 맛없는 데 돌아가면 돼요? 안 돼요? 배고프면 막 배고픈 자리에 돌아가면 돼요? 안 돼요? <laughs> 그것을 드러내는 그 자리로 돌아가야지. 그래야 뜻을 얻은 거예요. 그게 귀근 득지입니다. 그리고 수조 실종, 비춤을 따르면 종취를 잃는다. 비춤을 따른다는 게 뭐예요? 이건 지금 이제 수조 이렇게 실종 이렇게 얘기를 했는데, 비춤을 따르는 게 아니라 따라서 비춰진 것들, 이렇게 이해하는 게 더, 더 좋아요. 그러니까 뭐냐면 따라서 비춰진 것들 있잖아요. 그 근본에 의해서 또는 그 어, 득지의 경지에 의해서 드러난 것들, 예, 그것이 수조예요. 수조. 예. 그래서 그쪽을 쫓아가면 어때요? 그 드러난 것은 뭐예요? 저 하늘이 드러났어. 그러면 이게 수조예요. 예? 이 자리에서 드러난 거란 말이에요. 저걸 또, 저것이 드러난 거예요. 그게 수조예요. 예? 소리가 들려요. 그럼 그 소리를 쫓아가면 그것이 수조예요. 예? 거기를 쫓아가면 뭐예요? 실종. 종을 잃어버린다고. 종지를 놓친다고요. 종은 뭐예요? 청정한 이 자리가 종이에요. 예? 됐습니까? 그게 수조 실종이에요. 그러니까는 보면 보는데 쫓, 보이는 것에 쫓아가고, 들으면 듣는, 들은 쫓아가고, 하지만 그것은 전부 다 무엇이 드러낸 거예요? 이 자리가 드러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자리에 있어야지. 근본으로 돌아와야지. 드러낸 놈을 쫓아가네? 그게 수조 실종이에요. 이해가 잘 되시죠? 근데 이게 이렇지, 이것을 명확하게 실천할 수 있어야 이것이 일상에서 선이에요, 이게. 수조 실종 분명하게 이해하셨어요?